우리 아버지 앞에 오늘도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루하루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에 늘 감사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품위 있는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은 여전히 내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어떤 환경이든지 흔들리거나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믿음으로 선포하게 주시며 사탄이 주는 악한 감정에 무너지는 일 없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게 하며 이기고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순결한 거룩한 백성 같은 신앙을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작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순간으로 붙잡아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절망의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 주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번 한 주간도 경험하게 하옵시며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상처와 아픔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에서 벗어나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여전히 내 뜻대로 해결되지 않는다 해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응답이 더디 온다 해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함을 믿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악한 생각, 부정적인 고백이 나오지 않게 하시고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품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일대일 만남, 일대일 독대의 시간을 갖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영적 지혜를 저를 모두에게 허락하시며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무엇을 감당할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순간을 만날 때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잘 결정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순결한 비둘기같이 아버지 앞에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의 삶이 인간적인 생각에 매여 스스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리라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허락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붙잡으시고 품으시고 어루만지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실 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